어서와, 친구야. 어, 오늘은 어, 시를 한 수 읊기 전에 에, 먼저 그 콩나물 죽을 이렇게 앉혀가지고 왔거든. 요거를 어, 불을 붙여놓고선에 어, 시작하도록 하자고. 어우, 깜짝이야. 아유, 깜짝 놀랐네. <laughs> 어, 오늘이 백팔십구 회가 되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 날씨가 꼭 뭐가 올 것 같아. 어, 좀 서둘러서 어, 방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네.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것은 내 영혼의 빈자리를 찾는 것이고 가림막을 걷어내는 것이고 도달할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 내 영혼의 또 다른 정서를 잇는 것이겠지. 글쓴이의 삶을, 시인의 안목을 헤아리는 것은 나의 또 다른 행복감의 산실, 그야말로 삶의 스승을 만나는 공부가 되는 것이기에 한편의 시인은 시인의 눈물일 수도 비애일 수도 미쳐서 쓴 자존감일 수도 행복감일 수도 있겠지. <clears throat> 시로서 보내온 이 사랑의 언어가 나의 삶을 진지하게 하니 그것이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나의 변이야. 길을 떠날 때. 이해인. 길을 떠날 때면 처음으로 빛을 보는 나비가 된다. 바람 따라 떠다니는 한숨 같은 민들레씨, 내일 향한 소리 없는 사라짐을 본다. 여행길에 오르면 내가 아직 살아있는 기쁨을 수없이 감사하고 서서히 죽어가는 슬픔을 또한 감사한다. 산, 나무, 강에게 손을 흔들며 나는 들꽃처럼 숨어 피는 이웃을 생각한다. 숨어서도 향기로운 착한 이웃들에게 다정한 목례를 보낸다. 어, 이제 끓기 시작하네.
친구야, 여기가 너무 협소해가지고 천장 그 상을 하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뭐 반찬이라도 이렇게 놓고선 어, 수저질을 하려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옹색해. 이게 이제 운반차 그 앞부분에 내가 이제 송판을 하나 댄 건데, 아, 상이 하나 필요해. 상을 하나 준비를 해야 되겠어. 친구야, 요거, 어, 익을 동안에, 어, 잠깐, 음, 전지해 놓은 거를 한번, 어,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자고. 지금 내가, 어, 지금 저 맨 위에 저 사다리 있는 데가 일 번 줄이거든. 그래서 지금 내가 어디까지 왔는가 하면은 저기 저 사다리 보이지? 저기가 십육 번 줄이야. 십육 번하고 십칠 번 그 사이로도 지금 해 내려가고 있는데, 아유, 그동안은 그래도 하느라고 열심히 했어. 이제 여기 십이 번 줄에 이게 이제, 아, 뭐야, 저 미얀마거든. 이게 미얀마 이게 오 년 차인데, 저 상단부를 한번 봐보자고. 여기 여기가 지금, 어, 말하자면 내 키하고 사다리 여섯 자 그 높이하고 딱 맞춰 놓은 거야. 그래서 수고는, 아, 이제 이렇게 정했고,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이런 가지를 여기 이제 여기 하나 이제 제거를 했잖아. 주간에서 주지를 하나 제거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긴 너무 낮아. 낮고 이제 저쪽 나무하고 또 중첩도 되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지 옆구리 신초를 두 대의 가지 옆구리에다 이제 죄 붙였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주간에서 경쟁지 빼고 중첩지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주지에서는 이제 수폭을 또 조정을 해야 돼. 수폭이 예를 들어서 이게 여기 이렇게 어, 길게 나온다고 보면은 이 밑으로 그늘을 지우기 때문에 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수폭을 이렇게 나와 있던 걸 줄인 거야, 지금 이게. 그리고 이제 수폭이 또, 어, 이것도 일종의 수폭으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어. 나무와 이쪽 나무와 이쪽 나무가 겹치면은 결국은 그것도 중첩이니까, 어. 이것도 수폭을 줄여야 되겠어요, 여기. 여기쯤 해서, 어, 절단을 해야. 이놈하고 뭐 지금 거의, 거의 뭐 침범을 했는데 뭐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이제 여튼, 어, 가지를 두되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잔뜩, 응? 잔뜩 뒀다고, 이렇게 옆구리에다가, 요, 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어, 뭐 굵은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여기 일 년, 이 년, 삼 년, 여기 사 년 차거든. 사 년 차? 사 년 차 같으면 이건 내년이면 나가야 돼. 이제 올해 마지막으로 이렇게, 에, 이제 그 꽃눈을 받아놓은 상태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사 년 차에서 오 년 차까지 넘어가기로 말하면 이 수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진단 말이야. 그러면 또 이제 신초 받기도 힘들고, 어, 그래서 여튼하여간 가지 옆구리에 이렇게 잔발을 쭉 둔다는 생각을, 어, 전제하면서는, 어, 염두에 두고 해야 돼. 어우, 벌써 끓는다. 그 사이에 막 끓네. 어우, 막 넘치는데? 넘쳐요. 아, 이거 끓는다.
아, 이거 콩나물 향기가 아주 참 좋으네. 응? 아, 이것도 좀 싱거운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가지치기 할 때 제일 그 신경 써야 되는 게 그 경쟁지 빼는 거야. 그 주관에서 경쟁지 빼고 주지에서 경쟁지 빼고, 그러면 사실은 이제 뭐 도장지하고 배면지밖에 더 남아. 그래 이제 옆구리에 각 거리를, 응? 뭐 주지 끝 같으면은 한 삼십 센티미터, 주지 안쪽으로 저, 저 기부 쪽으로 다 들어가면은 그보다 조금 더 넓게 이렇게 간격을 배치하면은 뭐 너무 간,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저긴 이해가 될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전지는 그게 끝이야. 그래서 이제 수세가 센 나무는 조금 덜 건드려야 되고.